시험을 바꾸는 시간, 시바시 국어TV 이현호 선생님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수능 시험 바로 전날입니다. 수능을 앞둔 시점에서는 전날을 잘 보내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당일 컨디션에 따라서 시험을 평소보다 잘 볼 수도 있고 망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내일 바로 수능 시험을 치르러 가는 고3 수험생 전사들한테 응원 인사 겸 수능 전날 및 당일 행동 강령들에 대해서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이 이야기를 명심하시고 편안한 마음으로 수능을 본다면 분명히 좋은 결과가 나올 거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Let's get it. 첫 번째, 오늘은 무조건 일찍 자세요. 수능 때는 당일 컨디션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충분한 숙면이 최고입니다. 무조건 12시 전에는 취침을 해야 합니다. 제가 숙면을 위한 팁을 하나 드리겠습니다. 이건 과학적으로 증명된 방법인데요. 잠을 잘 때 방의 온도를 평소 온도보다 1도에서 2도 정도를 낮춰서 주무세요. 방이 뜨거우면 몸속 체온이 올라가게 되고 몸속 체온이 올라가게 되면 우리 뇌에서는 체온을 내리기 위해서 명령을 내리고 일을 하게 됩니다. 잠을 잔다는 것은 뇌가 쉬는 것을 의미하는데 뇌가 일을 하게 되면 절대로 숙면을 할 수 없습니다. 숙면을 하려면 이 사진에서 보는 것과 같이 core temperature, 몸속 체온이 쭉 내려가야 합니다. 과학자들이 연구한 내용에 의하면 우리들이 숙면을 하는데 가장 적당한 온도는 18도라고 합니다. 따라서 방 온도를 18도로 맞추고 주무세요. 두 번째, 아싸가 되세요. 첫 번째 컨디션 관리와 이어지는 부분인데요. 이 말은 수능 전날에 친구를 잠깐 만나서 서로 응원해 준답시고 같이 밥을 먹거나 카페를 가거나 수다 떨지 말라는 거예요. 그 짓을 잘못하다가 나도 모르게 감기에 걸려서 내일 컨디션이 안 좋아질 수가 있습니다. 수험생은 떨어지는 낙엽도 조심해야 합니다. 수능 전날에 긴장 푼다고 허튼 짓 하지 말고 혼자 조용히 예비 소집에 갔다 와서 조용히 집에서 마지막 점검을 하세요. 세 번째, 오늘은 다른 것은 하지 말고 제가 찍어준 문학, 독서, 연계 지문을 반복 복습하여 내용을 마지막 점검하며 이해하시고 지금까지 풀었던 문제들을 꺼내서 틀린 문제 위주로 확인하세요. 수능에서 EBS가 문학과 독서에서 세 지문에서 네 지문 정도 반드시 연계되어 출제되기 때문에 EBS의 중요도는 굉장히 높습니다. EBS 지문을 다시 점검하여 지문 내용의 친숙도를 높이고 불안감을 낮추면 평소 실력이 모두 발휘가 될 것입니다. 그리고 내가 예전에 틀렸던 문제는 수능에서도 틀릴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그러한 실수를 줄이기 위해서 지금까지 풀었던 문제들 중에서 틀린 문제 위주로 지문 전개 논리가 무엇인지, 선택지의 근거를 지문에서 어떻게 찾을 수 있는지, 선택지에서 어떻게 함정을 만들어 놓는지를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꼼꼼히 체크해주세요. 네 번째, 수험생 유의사항을 다시 한번 꼼꼼히 확인하여 실수를 방지하세요.
수험생 유의사항을 보면 부정행위 사례들이 나오는데 이것을 유의해서 읽고 본인이 실제 시험장에서 그러한 행동을 무심코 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특히 많은 학생들이 하는 부정행위가 4교시 응시 방법 위반입니다. 이것은 매년 나오는 부정행위로 본인이 선택한 탐구 영역 순으로 풀어야 하는데 본인이 풀어야 할 시험 시간에 다른 탐구 영역 시험지가 올려져 있으면 부정행위로 간주되어서 모두 0점 처리가 되니 4교시 응시 방법 위반을 꼭 피하세요. 다섯 번째, 수능 당일 고사장에는 적어도 7시 30분 정도에 일찍 가세요. 입실 마감 시간은 오전 8시 10분인데 이 시간에 맞춰가면 늦습니다. 왜냐하면 수능에서는 당일 컨디션과 함께 고사장 환경도 매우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모든 것이 완벽하게 갖춰져야 최고의 집중력이 발휘될 수 있어요. 일찍 가서 화장실의 위치와 내 자리가 추운지 더운지, 책상과 의자는 삐그덕거리지는 않는지, 시험장 환경도 파악해야 하고 머리 깨울 시간도 확보해야 합니다. 그래서 아무리 늦어도 7시 30분까지 시험장에 도착해서 여유롭게 시험 준비를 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여섯 번째, 집에 나올 때 반드시 종이를 챙기세요. 종이를 챙겨서 책상과 의자의 흔들림을 미리 방지해야 합니다. 수능 당일 내 자리를 확인해보면 의자와 책상이 흔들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럴 때 종이를 접어 다리 밑에 받쳐 흔들리지 않도록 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종이를 안 가지고 왔다. 그러면 아무도 없을 때 교실을 둘러보면서 상태가 좋은 책상이나 의자를 슬쩍 바꿔치기 하세요. 일곱 번째, 풀다가 막히는 것은 무조건 넘기세요. 풀다가 막히는 것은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문제가 어렵기는 한데 뭔가 좀만 더 하면 풀 수 있을 것 같다고 생각이 드는 경우고, 나머지 하나는 어려워 보이지 않고 충분히 본인이 풀 수 있는 문제에서 막히는 경우가 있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두 경우 모두 넘기셔야 합니다. 전자는 보통 개인의 착각입니다. 자기 실력으로 맞힐 수 없는데 풀 수 있을 거란 희망에 놓지 못하는 겁니다. 설령 푼다고 하더라도 너무 많은 시간을 쓸 것이기에 넘기셔야 합니다. 후자는 풀이 과정에서 실수를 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여러분들이 아셔야 할 것은 수능장에서 가장 중요한 건 아는 것을 다 마치는 것입니다. 여덟 번째, 귀마개를 챙기세요. 수능장에는 생각보다 별의 별 빌런들이 많습니다. 평소에는 신경도 안 쓰던 다리 떠는 소리, 기침소리, 문제지 넘기는 소리, 샤프 누르는 소리에도 민감하게 반응할 수 있습니다. 이런 변수들이 있기 때문에 웬만하면 귀마개를 준비하는 것이 좋습니다. 아홉 번째, 시험을 풀 때 완벽주의는 버리세요. 완벽주의는 어마어마한 적입니다. 이 말은 독서론이나 선택과목같이 쉬운 것에서 내가 무조건 만점을 받아야겠다 라는 생각하에 선지의 모든 단어, 모든 구조를 일일이 다 체크하면서 지문이랑 다 맞춰보는 행동을 하지 말라는 겁니다. 이 완벽주의를 유지하다 보면 시간이 엄청나게 낭비가 됩니다. 그러다 보면 문학과 독서에 들어가는 순간 시간이 부족하고 멘탈이 완전히 붕괴되어서 그의 수능은 완전히 나락을 갑니다. 따라서 왠지 내가 답일 것 같다고 생각하면 찍고 넘어가세요. 문제를 다 풀고 시간이 남았을 때 충분히 검토할 수 있습니다. 10번째, 독서론, 선택과목, 문학, 이 중 무엇을 먼저 풀든지 간에 지문에 상관없이 그 지문의 제일 첫 번째 문단을 아주 빠르고 강력하게 도식화하세요.
시험지 옆에 빈칸에다가 성리학의 중심 이론은 이기론인데 이기론에서 리는 모든 사물의 존재와 생성법칙, 원리며 기는 모든 사물을 이루는 현상적 요소를 가리킨다. 이 과정에서 여기에서는 이렇게 되고 뭐 어쩌고 저쩌고 이런 식으로 아주 빠르게 한 문단 정도를 도식화하면 사람의 머리가 어떤 글을 읽기에 적합한 집중력으로 만들어집니다. 그런데 딱 이 한 문단만 도식화를 하더라도 우리 뇌는 관성이 생겨서 나중에 선택 과목, 문학, 독서 풀 때까지 계속 유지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렇게 되면 원래 보통 학생들이 수능장 가서 어리버리 타서 시간이 낭비될 때 여러분들은 이런 상황을 완전히 역전시켜서 집중력이 된 상태로 수능을 끝까지 볼 수 있게 되는 힘이 생기게 됩니다. 이것이 실전에서는 굉장히 큰 힘으로 발휘되게 되고 최소한 10에서 12분 정도는 시간이 절약되어 몇 문제라도 검토해볼 수 있는 여유가 생기게 됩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은 수능을 앞둔 수험생들이 명심해야 하는 행동강령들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드디어 내일은 12년간의 노력을 증명하는 결전의 날입니다. 여러분, 그동안 정말로 고생이 많으셨습니다. 사실 수능 그까이 거 별거 아닙니다. 인생을 멀리 보면 수능 잘 본다고 인생이 탄탄대로가 되는 것도 아니고 수능 못 본다고 인생이 망하는 것도 아닙니다. 중요한 것은 앞으로 여러분들의 삶의 태도가 훨씬 중요합니다. 다만 여러분들이 수능을 잘 보고 좋은 대학을 가면 사회생활의 첫 시작을 좋은 인상을 남긴 것이기 때문에 출발점이 좋을 수는 있습니다. 따라서 여러분들의 장밋빛 인생의 상큼한 첫 출발을 생각하면서 최선을 다해 후회 없이 수능을 보고 좋은 결과를 얻기를 시바시 국어가 응원하겠습니다. 오늘 내용이 재미있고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제가 앞으로 다양한 콘텐츠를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